다이아몬드 비치에서 요쿨살룬 겨울 빙하가 있는 곳으로 고고싱입니다. 오늘은 아이슬란드에서 네 번째 시간입니다. 최고부부 100국 달성에서 두둥 다이아몬드 비치라고 할 수 있는 이곳에서 우리는 유럽 최대의 빙하가 있는 곳으로 출발했습니다. 아이슬란드의 전체적인 풍경은 저 이끼가 푸릇푸릇하게 피어오르는 듯한 풍광을 보면서 스쳐 지나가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검은 화산 모래 위에 투명한 얼음 조각들이 흩어져 있는 그곳으로 달려갑니다. 먼저 우리가 마주하는 곳은 다이아몬드 비치입니다. 검은 모래 위에 투명한 얼음 조각들이 조용히 흩어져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드디어 내려갔습니다. 이 얼음들은 보석처럼 반짝이지만 사실은 빙하에서 떨어져 나온 시간의 조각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럽 최대의 빙하 바트나요쿨이 녹아서 보석처럼 자리 잡고 있는 빙산 조각 다이아몬드 비치입니다.
멀리서만 보지, 이렇게.
이렇게 큰 다이아몬드가 있을까요? 각각의 얼음은 모양도 크기도 모두 다릅니다. 그러나 날카롭게 깎인 것, 부드럽게 둥근 것, 유리처럼 투명하고 수정같이 맑아 보이는 것, 같은 빙하에서 태어났지만 바다를 지나며 저마다 다른 얼굴을 가지게 되는 이 모습, 햇빛이 반짝일 때는 얼음에 닿았을 때 짧은 순간 눈부신 빛이 튀어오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이아몬드 비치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야. 그만 가, 그만 가, 이쪽으로.
전체가 블랙 검은 모래 위에 이렇게 큰 덩어리가 있는가 하면 작고 부서져 작은 것들, 아이슬란드 남부 지역에 있는 유럽 최대의 빙하 요쿨살론이 녹아서 만들어진 이 다이아몬드 비치는 시간이 지나면 형태를 잃고 사라진다고 합니다.
이야. 아, 가 있어, 있어. 그만 가, 가. 여보, 그만 가.
다이아몬드 비치의 얼음은 머무르기보다 흘러가기 위해 만들어진 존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이, 뭐, 사람 나오는 자꾸. 그만. 가.
와우, 이렇게 크고, 예, 반짝반짝이면 잠깐입니다. 파도가 밀려오면 얼음은 잠시 움직이고 시간이 지나면 형태를 잃고 사라지는 곳이 바로 다이아몬드 비치에 우리가 보는 이 해변에는 검은색과 흰색, 푸른색이 오묘하게 섞여있는 빙산의 조각들이 보석처럼 빛나 보입니다. 파도에 휩쓸려 두둥실 떠다니는 모습을 우리는 지금 영상에서 힐링하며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밀려오는 파도가 우리가 잠깐 서 있는 그곳에서 물벼락을 맞기도 합니다. 아주 큰 것도 한번 들어보았는데요. 그렇게 보기보다는 텅 비어있는 빙산의 조각은 무겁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시선을 조금 옮기면 전혀 다른 풍경이 펼쳐지는데 이 다리를 지나가면 바로 요쿨살론 겨울 빙하호수를 만나게 됩니다.
왼쪽으로 한번 보세요. 유빙들이 막 내려오고 있죠. 예, 여기서 내려온 유빙들인데 생각보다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좀 이제 돌아보는 시간 드릴게요. 많이 이렇게 부서져서 먹는 거 많이 이렇게 나오고.
짜잔!
그러니까 매일매일 분위기가 제가 올 때마다 예, 분위기가 틀려요. 분위기가.
이곳은 바로
여기가 제일 유명해요.
요쿨살론 빙하호수가
동부 투어에서는 요쿨살론이 제일 유명한 곳이에요.
되겠는데요.
자유롭게 돌아보시고 버스는 3시에 출발합니다. 뭐 기념품 가게도 조그맣게 있고 뭐
요쿨살론은 빙하가 바다로 가기 전에 잠시 머무는 마지막 호수입니다. 바트나요쿨 빙하에서 떨어져 나온 커다란 얼음 덩어리들이 이곳에서 조용히 머물러 있다가 조용히 떠다니는 곳이 바로 요쿨살론입니다.
먼 길 온 이유가 다 있네. 먼 길을 온 이유가 다 있네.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이쪽으로 가야지, 여보. 여기가 있네.
우리 일행 가운데 누군가는 날씨의 요정이 분명 있는 듯 합니다.
거기에 돌려보세요. 얼굴 한번 볼게요.
이렇게 좋은 날씨 속에서 저
가라니까, 먼저 가라니까. 영상 찍고 있어.
요쿨살론
자, 앉아서 찍어보세요.
으로 저렇게 크게 보여지는 거, 빙하 바트나요쿨이 녹아서 수천 년의 시간에 걸쳐 바닷물과 융합되며 만들어진 빙하 라군을 하염없이 보고 또 보고 질리지 않는 이 풍광 앞에서 빙산 하나하나가 마치 숨을 고르듯 천천히 천천히 물 위에 머무는 이 모습.
앉아보세요. 네.
빙하의 얼음은 겉은 하얗지만 속은 깊은 푸른빛을 띱니다. 이 푸른색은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압축된 시간의 흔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쿨살론의 빙산은 차갑지만 묘하게 따뜻한 느낌을 주는 듯 합니다. 호수 위에는 큰 소리가 없습니다. 가끔 들리는 것은 얼음이 서로 부딪히는 소리, 그리고 아주 낮고 짧은 울림으로 그 소리는 마치 서로에게 건네는 조용한 인사처럼 들리는 듯 했습니다. 다이아몬드 비치의 얼음이 순간의 빛이라면 요쿨살론의 빙하는 머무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흘러가고 하나는 기다리는 듯 합니다. 하지만 결국 두 곳의 얼음은 같은 길을 가고 있습니다. 이 두 풍경을 함께 보면 자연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듯 합니다. 모든 것은 속도가 다를 뿐 모두 자기 자리를 지나간다고. 아이슬란드에서 만난 겨울의 얼음, 반짝반짝 빛나주고 조용히 고요히 함께 있는 길, 다이아몬드 비치와 요쿨살론, 겨울 속에 보여지는 빙하 호수가 여러분 앞에 떡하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리고
됐어. 됐어. 찍었어요?
멀리서 바라다 봅니다.
그쵸?
네.
이 호수의 크기가 커지는 만큼 퇴적 빙하의 크기는 갈수록 적어져 지구 온난화의 결과를 보여주는 듯 합니다. 이 빙하 호수는 연중 내내 겨울은 우리가 갔을 때는 우리가 한 마리도 보지 못했지만은 거의 연중 내내 물개 서식지로도 유명합니다. 담수와 해수가 만나 제가 이렇게 물맛을 보니까 너무나 적당한 간이 되어 있는 그런 소금물과도 같았습니다. 그 특유의 맛과 또한 이 해수와 담수가 만나서 또한 아름다운 물빛을 자랑하는 이곳, 겨울철이라서 빙하가 녹는 속도가 느려서 호수 전체가 큰
네, 아주 멋있어요. 자연 색깔 저렇게.
유빙으로 가득하지만 호수의 깊이는 248m로 아이슬란드에서 가장 깊은 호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잘 찍었습니다.
아니야, 괜찮아.
표면의 면적은 18km가 되겠고요.
예뻐.
레이카비크에서는 거의 5시간 정도면 이곳을 갈 수 있습니다. 원래 요쿨살론에서는 아이슬란드는 영화의 촬영지가 참 많은데 007 시리즈 영화 2편에서도 바로 이곳에서 촬영을 했던 곳이기도 하고요. 빙하가 녹아서 자연적으로 생성된 빙하호수로 채워진 이곳 요쿨살론의 모습을 지금
음.
보면서 네, 물도 손으로 온도를 측정합니다. 그렇게 시리지는 않았지만은 차가운 물빛, 그 다음에 얼음도 깨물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 어마무시하게 큰 빙하를 멀리서 바라보면서
나오는 시간이 달달달 볶지 말고 옆에 사람 좀. 아니, 나 혼자 한 소리야.
이렇게 푸릇푸릇한 이끼가 있는 이곳. 지금은 겨울은 해가 뜨는 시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끼가 푸릇푸릇하다는 건 여름에는 더 진한 녹색으로 마치 융탄자가 쫙 깔려 있는 듯한 그러한 모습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또 이렇게 짧은 시간이지만 그리 춥지 않다라는 이끼가 이렇게 푸릇푸릇하는 거는 우리의 온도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주변에 화장실과 더불어서 먹거리, 슈퍼푸드 트럭들이 많이 있고요. 핫도그도 물론 있고요. 저희는 여기서 이제 배가 불러서 먹어보지는 않았지만은 다녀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면은 습 이러한 것들이 맛은 괜찮았다고 들었습니다. 다시 버스를 타고 고고싱입니다.
지금도 버스에서 또 바라보는 이 빙하의 모습을 저렇게 어마무시하게 큰 곳을 달리는 버스 안에서도 하염없이 바라다 봅니다. 이것이 바로 지구인가 행성인가 아이슬란드의 스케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를 봐도 이쪽을 봐도
아, 선생님, 예? 100개 갖고 갔다 오셨잖아요.
예, 예.
근데 아직도 못 가보신 데 있으세요?
특별히 아이슬란드에서만 볼 수 있는 이곳의 풍광.
예. 저 이제
이제 눈이 다시 수북히 쌓여있는 곳으로 달리고 달립니다. 지금 가는 곳은 크베라게르드로 가는 중인데 버스로 장거리 여행입니다. 4시간 30분을 소요하는데요. 여기저기 너무 뛰어다니면서 투어를 하는 과정 중에 이제 따뜻한 버스에 올라타서 수면 속으로 빠져듭니다. 그래서 그 긴 시간의 여정을 어떻게 다 보낼까 했는데 충분한 수면 속에서 피곤을 쉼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벌써 이제 어둑어둑해지는 곳 3시 37분입니다. 하지만 이제 일몰이 시작되니까 벌써 주위는 어둑어둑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이슬란드에서는 제가 몇 번 말씀드리지만 10시도 일출이 되지만 거의 새벽 같은 느낌, 밤 같은 느낌 속에서 4시가 되면은 일몰이 시작되어서 겨울은 6시간 해가 뜨는 나라, 여름은 백야현상으로 밤 10시가 넘어도 뭐라고 얘기해야 되죠? 해가 지지 않는 나라. 북유럽 전체는 그렇지만 지금 역시 이렇게 벌써 금방 어둑어둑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벌써 전기불이 서서히 켜지면서 야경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호텔 숙소로 가까이 다가려 와서 크베라게르디 지역 쪽으로 왔습니다. 우리의 호텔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를 먼저 하고, 자, 아이슬란드에서는 닭가슴살 스테이크였는데요. 우리나라는 닭 다리를 선호하지만 여기 아이슬란드는 닭 다리나 이런 것은 닭 날개라든가 이런 맛있는 거는 다 버리고 닭 가슴살을 최고로 여기는 부위라고 합니다. 각 나라마다 닭 먹는 그 부위가 있는데, 자, 이제 지금 가는 곳은 3000년 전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케리드 분화구 쪽으로 가는데요. 여기는 지금 보여지는 것은 다음날 아침 새벽같이 일어나서, 새벽은 아니지만은 이 아이슬란드의 시간으로 일출이 되고 나서 달려가는 곳이 이 케리드 분화구였습니다. 그런데 몹시 손이 시려웠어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그 등산화가 발목도 좀 길고 착지했을 때 미끄럽지 않는 신발 최고였습니다. 조금 가져가는데 무게를 많이 공간도 차지하고 했지만 여기 신발 신었을 때의 착화감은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 만약에 케리드 분화구를 아침 일찍 가시려고 계획하신 분들은 신발은 굉장히 다른 분들이 미끄러워서 쭉쭉 미끄러짐을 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드디어 케리드 분화구에 도착을 해서 내려갑니다. 자, 우리가 바라보는 이곳은 아이슬란드 남서부에 위치한 케리드 분화구입니다. 이 분화구는 약 3000년 전 화산 활동으로 형성된 비교적 젊은 분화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케리드는 화산이 크게 폭발해서 만들어진 분화구라기보다는 용암이 흘러나간 뒤 땅속이 비어서 지면이 무너지면서 만들어진 칼델라 형태의 분화구입니다. 그래서 분화구의 윤곽이 지금까지도 뚜렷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분화구 가장자리에 서면 아래로 조용한 호수가 보이는데요. 겨울이라서 저희는 이제 다 물 전체가 얼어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겨울이 아니고 여름에 간다면 분화구 바닥에 고인 물을 날씨와 계절에 따라서 푸른 빛과 회색빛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표정을 보여주는 이 케리드 분화구는 차분하고 깊은 색으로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분화구를 둘러싼 벽은 붉은 빛을 띤 화산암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우리는 지금 희끗희끗 눈이 덮여져 있는데 약간 없는 데는 붉은 빛을 보여줍니다. 이 붉은색은 아이슬란드의 다른 화산 지형과는 조금 다른 인상을 남겨주기도 한다고 합니다. 고스란히 남아있는 이 3000년이라는 긴 시간은 인류의 역사로 보아도 결코 짧지 않는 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이 분화구는 바람을 맞고 눈을 견디며 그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우리는 이곳에 잠시 머물다 가지만 케리드는 여전히 이 자리에 남아 다음 시간을 맞이할 것입니다. 이 대비가 이곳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주고 분화구 둘레를 천천히 걸어보면서 느끼면서 가슴으로 눈으로 그리고 발밑의 땅은 단단함을 오로지 체험하면서 3000년 전에도 이 바람은 같은 방향에서 불어왔을 수 있겠다 하는 생각으로 케리드 분화구는 웅장함을 앞세우지 않고요. 대신 조용한 원형 속에 시간을 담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자연은 항상 큰 소리보다 긴 시간을 선택하는 듯 합니다. 아이슬란드 여행의 끝자락에서 이것을 만나는 이유도 어쩌면 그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천천히 돌아보고 천천히 정리하고 마음에 남기고 이보다 더 어울리는 장소가 바로 케리드 분화구가 아닐까 싶습니다. 3000년 전 땅이 잠시 숨을 고른 이 자리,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숨결을 조용히 바라봅니다.
아이, 성공했습니까?
아이슬란드에서 만난 시간의 원형 케리드 분화구에서 오늘은 아이슬란드에서 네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보아주시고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너무 잘.